여기는 한번 끌려가지고 그냥 싸웁시다. 예, 잠깐만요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까지 하면 어떻게 됩니다.
Kill.
뭐야, 야, 카밀 왜 칼내비 들고 있어? 너 서포터 아닌데 너? 너 왜 칼내비 들고 있냐? 이번 판은 아군이 야라가스의 bottom이 제리 노틸 대 드레이븐 레나타면 우리가 이기거든요. 이것도 이쪽 조합이. 그래서 bottom 라인전 주도권 바탕으로 이겨야 되는데 이번에는 도끼 돌리면 스타트 안 할게. 얘네들이 거리 조절하면서 kiting이 돼요. 두 개를 돌려도 교전을 빵 박을 수가 없어가지고 이거는 그냥 처음에 만나서 라인 치면서 스타트 합시다. 여기까지만 칩시다. 더 들어가면 이제 제리한테 끼이는 각 나와요. 여기까지만 치고 뒤쪽으로 빠지고. 못 맞췄으면 뒤로 빠지면 돼요. 박았고 지금은 딜교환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 올라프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온다. 이거 풀캠이에요. 이거 아래쪽 만나니까 이거는 그 그라가스가 들어간다 하니까
First Blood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요렇게 하고 집 갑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집 가기 전에 여기 살 수 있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야, 안 되겠다 이거. 그냥 집 찍읍시다 이거. 야 뭐야, 근데 얘 여기까지 와도 돼? 이 라인이 통째로 탈 것 같긴 한데 이게 어쩔 수 없다. 이렇게 하고 bottom으로 달립시다 다시. 이거는 그 정글이 되게 똑똑했던 게 위에서 아래로 오는 캠프라는 거 확인했잖아. 그리고 bottom 주도권이 우리한테 있으니까 아래쪽에서 교전하면 우리가 이득이거든요. 그래서 얘가 그 위에서 아래로 똑같이 맞대면서 적정을 해서 맞댄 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우리가 타워 안에서 불편하지 않도록. 그리고 이러면 너무 이거 게임 끝났다 이거. <laughs> 여기서 라인 보면서 저 쌍버프라 가지고 저거 먹으면서 어떻게 그 교환비 내려고 한 것 같은데 이 레나타가 너무 잘 받아냈고. 이게 그 bottom 주도권 바탕으로 정글이 되게 센스 있으면 만들어내는 상황. 레나타가 중간에 그 2레벨에 딱 딜교환 한번 받고 난 다음에 이쪽으로 바로 들어가는 판단도 되게 좋았고, 그리고 아래 주도권 있는 거 확인하자마자 달리는 판단도 좋았고, 여기서 이제 뭐 할지 봐야 되는데 적팀 bottom에 프리징 라인 잡았고 지금 그라가스 집 찍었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 그냥 밀면 돼요. 얘들 아마 유충 챙기다가 그냥 만 거 같거든요. 끌었잖아요. 그러면 그 진짜 죽도록 패야 돼요. 이게 레나타랑 그랩 챔피언이랑 할 때 레나타가 유리한 게 이거거든요. 레나타가 얘가 연약해 보이는데 얘 끌면 못 이겨요. 그 적 bottom이 이런 식으로 두드려 맞아가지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그래서 그 확실하게 보복을 해줘야 돼. 이런 식으로. 노틸러스가 그랩을 했을 때 그랩에 대한 보복을 해줘야, 그래야 그 다음부터 쟤네들이 그랩을 또 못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딜교환을 할 생각조차를 못하고, 그리고 그래야 우리가 라인전 주도권을 따는 거야. 레나타가 원딜 뒤에 있으면 절대 못 이겨요. 이렇게 원딜이랑 레나타랑 같은 동선상에 서 있는 상태로 같은 애들을 때려줘야 레나타 패시브가 극한으로 효율을 발휘하면서 또 레나타 Q랑 E랑 그 W 스킬이 제대로 이렇게 돼야 활용이 되는 거거든요. 레나타랑 드레이븐이랑 같이 서 있어야. 그래서 레나타가 이렇게 끌렸을 때 그 끌렸다고 뭐라는 게 아니라 같이 뒤를 계속 박아줘야 돼. 이런 식으로 해줘야 이제 드븐 레나타가 노틸 제리 상대로 라인전을, 사실 얘도 얘 상대로 이기고 얘도 얘 상대로 둘 다 카운터 픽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bottom 라인전이 이렇게 되게 뻔해가지고. 근데 뻔하다는 게 어떤 식으로 플레이할지를 알아야 뻔한 느낌인 거니까 이거는 이렇게 맞대야 뻔해요. 맞대야. 그러니까 서로 그 딜교환을 안 빼고 우리가 먼저 라인 툭툭 치면서 밀어 넣으면서 쟤들이 안 나오면 타워 갉아먹고 쟤들이 나오면 나오는 대로 두드려 패고 이런 식으로 해줘야 제대로 된 그 상성대로 게임이 흘러갈 수 있습니다. 누적 데미지 쌓여.
제압되었습니다.
이거 그냥 뒤로 빠질 때 이거 끌어요? 끌리면 죽어요 이거는.
제압되었습니다.
오, 야 이거 대박이다. 노틸한테 제압 들어갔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정글이 되게 똑똑한 게 우리가 푸시 라인 잡을 게 뻔하니까 그 푸시 라인을 제대로 활용한 느낌. 처음 시작할 때부터. 야, 얘가 윗정글 돌아왔을 때 게임이 거의 끝난 것 같아. 이거는 좀 위험하긴 하거든요. 혹시라도 쟤들이 나 노리면 죽을 수도 있는데 이거는 그래도 압박을 하는 게 어차피 내가 패시브를 다 털어냈어요. 패시브가 다 털어낸 상태라 가지고 여기서마저 내가 압박을 안 하면 bottom 압박이 너무 안 돼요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죽더라도 지금은 그냥 압박 넣는 게 난 개인적으로 좋은 것 같아. 지금 이런 시기일 때는. 요 라인까지만 하고 저 이제 뒤로 빠질 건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노틸이 와요. 이거는 너무 너무 확실한 타이밍이라 가지고. 그 핑크 안 박는 게 여기 핑크 박아봤자 지금 노틸이 먼저 와가지고 라인 그 지워버렸거든요. 이쪽 시야를. 못 지켜 지금은. 지키려면 우리 레나타도 여기 와야 지켜가지고 아마 이러면 그 얘까지 올라프까지 bottom에 있을 거예요. 없다.
요렇게 킬은 못 따더라도 이러면 쟤들이 집을 가든 뭘 하든 하겠죠?
학살 중입니다.
그러면 밀어냈으니까 밀어낸 이득으로 이 라인 태우면서 타워 밀면 됩니다. 깔끔하다 이번 판. 이렇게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해주시면 bottom에서 얻을 수 있는 이득은 다 봤죠? 여기 한번 끌려가지고 그냥 싸웁시다. 예, 잠깐만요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
여기까지 하면 어떻게 됩니다.
킬.
이게 레나타가 죽기 전에 W를 나한테 남겨, 뭐?
제압되었습니다.
이렇게. 어차피 이게 그 죽는 게 뻔하잖아. 그냥 그 빠져봤자. 그래서 그냥 딜 박으면서 빠지고. 이게 나도 이 각을 보는 건 아니고 그냥 잘 되면 이렇게 되는 거고 안 되면 그냥 뭐 아쉽게 되는 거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득 볼 걸 다 취했잖아. 그리고 난 다음에 쟤들이 약간 무리해서 온 거죠. 이때는 혹시 죽더라도 그냥 최대한 딜 박으면서 그냥 무슨 느낌인지 알라나? 그냥 그러시면 돼요. 그냥. 뭐 이런 교전을 이게 뭐 따라라고 해봤자 나도 이거 따라 못하거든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냥 이게 잘 풀려가지고 이렇게 교전이 된 거라 가지고 그냥 그 상황에서 내가 왜 여기 라인을 밀었고 그리고 여기서 한번 왜 더 쬐고 요런 것만 한번 생각하고 있으면 돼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더 쬐던 이유가 내 뒤에 그라가스랑 레나타가 집을 안 찍고 날 한 번 더 봐주고 있었거든. 그래가지고 한 턴 더 쬐 거라 가지고 뭐 이런 근거를 보시면서 뭐 플레이는 이렇게 하다 보면 그 재수 좋으면 되는 거예요. 여러분들 플레이 그 구간대에서도 될 수도 있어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 그건 확정적인 건 아니니까 어차피 뭐 논타겟 피할지 뭐 맞출지 쟤들이 나 포커싱 할지 안 할지 뭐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. 그러니까 그냥 그런 판단 같은 것만 왜 하는지 생각하시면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될 것 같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전장의 지배자.
이거는 풀까지 쓰는 게 손해긴 한데 제리가 그냥 계속 살아서 딜 넣으니까 좀 띠꺼우니까 죽입시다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근데 왜 도저히 막을 수 없죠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장의
나! 개손해인데? 그래도 뭐는 저는 그냥 싸우고 싶었어요.
제압되었습니다.
아이, 이게 나 좀 불안한데? 야, 이거 왜 얘 메자이가 16stack이 쌓여있냐 이거? 이거는 나도 알았거든요. 이거 던지면 안 되는 거? 근데 뭔가 그 마려운 타이밍 있잖아. 마려워서 쌌습니다. 사실 여기서 정석은 그 미드 2차 치는 게 아니라 그냥 전령으로 가면 되긴 해. 그게 정석이긴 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새끼들 좀 이상한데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까지만 해주고, 이거는 카밀 매깁시다. 야, 잠깐만, 카밀템 왜 이래 씨. 오케이. 그럼 신드라 풀 뺐어요?
학살 중입니다.
그리고 방금은 약간 try도 조금 괜찮았던 게, 내가 혹시 여기서 죽더라도 우리는 전령 챙길 수 있는 컨디션까지 내가 전령피 빼놓고 교전한 거니까 이게 그래가지고 try 한 건데, 이상하다 이거 애들 왜 이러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얘네 조합이 나 노리면 요거면 나 죽거든요. 이거 내가 아무리 잘해도. 물론 그라가스에다가 레나타가 좀 커버 쳐주면 괜찮긴 한데 막 그렇게 유리한 게임은 아닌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뭐야. 아, W 없구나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나 W 있는 줄 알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스펠 하나만 있었으면 다 잡았을 것 같은데 나는 W 있는 줄 알았는데 야스오한테 써줬나봐 W를. 안 좋거든요 이거. 이렇게 킬교환 나면 무조건 안 좋거든? 근데 어쩔 수가 없네 이게 킬교환 나는 게. 잘 옮겼어. 야스오 판단도 좋았고. 이거 먹읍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얘 아까 플 빼놨죠? 아트 노플?
성취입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는 근데 죽을 뻔했다. 이게 알았거든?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방금 그 올라프가 저 부시 들어간 거 알고 올라프 죽이려고 들어간 건데 죽을 뻔했네. 이거 큰일 날 뻔했네 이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뭐야. <laughs> 이렇게 하면 이지하진 않지만 조금 힘들게 이겼네요. 아이고 힘들어.